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15일을 맞아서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21장 10절로 24절까지입니다. 전반부 말씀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의 멸망과 또 예수님께서 다시 세상에 재림할 때, 이 세상의 종말 때를 함께 겸하여서 개념적으로 말하는 때의 징조가 이렇게 무엇인가 말씀하셨고요. 오늘 말씀 후반부 20절부터 24절까지에서는 직접 이제 예루살렘의 멸망에 관련된 이야기들을 하십니다. 제가 이 전체적인 내용을 미리 말씀을 드리고 오늘 본문 후반부를 봉독합니다. 누가복음 21장 20절, 너희가 예루살렘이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이 가까운 줄을 알라. 그때에 유대에 있는 자들은 산으로 도망갈 것이며 성내에 있는 자들은 나갈 것이며 촌에 있는 자들은 그리로 들어가지 말지어다. 이 날들은 기록된 모든 것을 이루는 징벌의 날이라. 그날에는 아이 밴 자들과 젖 먹이는 자들에게 화가 있으리니 이는 땅에 큰 환난과 이 백성에게 진노가 있겠음이로다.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아멘. 자, 봉독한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의 종말 교훈에서 배우는 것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5분 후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는 알지 못하죠. 어떤 일이 있을지 모릅니다. 사람을 만나고 돌아가는 길에 뭐 사고 나는 수도 있고요. 뭐 오늘 만났던 사람이 내일 죽는 일도 있고요. 참 우리는 몇 분 후, 몇 시간 후 내일 일을 모릅니다. 근데 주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세상 종말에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말씀해 주시면서 가깝게는 당시 예수님의 복음을 거절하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던 유대민족에 대해서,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은 어떻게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가 하면요. 예수님과 제자들이 예루살렘의 성벽, 동쪽 성문을 통해서 감람산 쪽으로 지금 가는 길에 성문을 막 벗어나면서 제자 중 어떤 이들이 예수님께 이 성이 얼마나 웅장하고 화려하게 잘 지어 있는가를 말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했지요. 돌이 돌 위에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고 다 무너뜨려지리라. 지금 너희 보기에 이 화려하고 멋지게 보이는 이 성이 다 무너지는 때가 온다.
그리고 제자들이 깜짝 놀랐어요. 야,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겠는가? 그렇다면 주님, 그때 이 말 징조가 무엇이겠습니까? 라고 물었어요. 어제 말씀에 이어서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지금 그 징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하는 가운데 오늘 10절 말씀 보면 또 이르시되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징조가 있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이어지는 말씀에서는 이 예루살렘에서 퍼져나간 기독교의 복음이 유대민족과 이방 나라에 증거될 때에 또 많은 핍박도 나타나게 될 것이지만은 그러나 주님께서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도록 그의 백성들을 지켜주신다고 하는 이 말씀도 함께 겸하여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한번 과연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러한 그 재난의 징조들, 이것이 예루살렘 멸망 직전에서 나타난 징조들이면서 더 나아가서는 세상 끝날에 예수님 다시 재림할 때에 임할 징조들도 겸해서 함께 지금 10절부터 18절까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한번 이 말씀이 실제로 역사 속에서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우리가 알아보려면 알아볼 수 있거든요. 예를 들면 유명한 유대인 역사가인 요세푸스나 타키투스 이런 사람들이 쓴 글이 있단 말이에요. 특히 요세푸스라고 하는 사람은 당시에 그 로마에 대항해서 유다 민족의 그 봉기 반란을 주도했던 사령관 중에 한 사람인데, 이 사람이 나중에 예루살렘을 멸망시키러 왔던 베스파니아 그 장군에게 포로로 잡혔을 때에 그가 그 장군에게 당신이 앞으로 로마의 황제가 된다고 하는 그런 예언을 해요. 실제로 이 사람이 황제가 됐어요. 이 요세푸스라는 사람은 상당한 이 황제로부터 그 아들 티투스도 역시 나중에 황제가 되는데 이들로부터 상당한 예우를 받으면서 친로마 인사가 되지요. 나중에 그렇게 혜택을 받았으니까. 그러면서 유대 전쟁사를 썼습니다. 우리가 그 내용을 쭉 보면서 실제로 예수님께서 하신 이 말씀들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볼 수 있거든요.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승천하신 이후에 약 30여 년 한 세대가 지나갑니다. 그 기간 동안에 우리가 이 복음이 어떻게 예루살렘부터 시작해가지고 온 세상으로 퍼져나갔는가 볼 수 있죠. 당시에는요, 사람들이 지중해 연변을 세상의 전부로 알았어요. 로마를 중심으로 해서 그 주변에 많은 국가들이, 민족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사도행전에서 바울을 통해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파된 것들을 볼 수 있죠. 바울이 꼭 바울 한 사람만 한 게 아니죠. 많이 있지만 대표적으로 누가는 사도행전에서 바울이 이방인의 사도로 특별히 활동한 것들이 적고 있어요. 어쨌든 예수님께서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하시고 이제 며칠 후에 십자가에 죽으시고 다음에 3일 만에 부활하시고 또 40일간을 또 이 땅에 체류하시다가 승천하셔서 10일이 지난 50일째 되는 날 오순절 성령 강림, 성령님을 보내주셔서 교회가 탄생되어지고 이 교회를 통해서 전세 지중해 연변의 국가들에게 복음이 퍼져나가는 것이죠. 유대인뿐만 아니라 유대인의 사도는 특별히 베드로를 중심으로 퍼져나가고요. 이방인은 바울을 통해서 퍼져나가죠. 자, 그런 동안 사실 핍박도 많이 있었어요. 이게 다 오늘 말씀에 나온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가운데서도 복음은 전파되고 주의 백성들이 보호를 받는 이야기가 나오고요. 자, 그렇다면 실제로 역사 속에서 예수님이 하신 이 예언이 어떻게 성취되었는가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기 예수님이 10절에 보면 민족 분규가 또 나라와 나라 간 사이의 전쟁이 빈발할 것을 말했고요. 또 곳곳에 지진, 기근, 또 지금 우리가 코로나, 오미크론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데 이런 전염병들이 또 창궐할 것도 말씀했거든요. 천재지변, 자연재해, 그리고 전염병들 막 이런 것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러는 가운데서 복음은 전파되어지는, 그러면서 이제 예루살렘에 끝이 오는 그런 얘기가 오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역사 속에서 실된 걸 한번 찾아보십시다. 가장 특기할 만하게 꼽을 수 있는 자연재해, 천재지변 같은 자연재해로서는 우리가 뭘 들 수 있는가 하면은 폼페이 화산의 폭발을 들 수가 있습니다. 그때 어마어마한 화산이 그 로마의 그 남부 도시의 반도 남부 도시에서 폭발되어서 로마의 많은 도시들이 용암, 그 화산이 폭발하고 흘러나온 용암들에게 덮이고 또 화산재가 온 도시를 덮고 그때 수많은 사람들이 죽게 되죠. 그 외에도 많은 재난들이 있지만은 대표적으로 생각하면 이 폼페이 화산이 이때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한 가지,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서로 대적하여 일어난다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모르는 것도 많이 찾아볼 수가 있는데 대표적인 것은요, AD 60년이 지나면서 당시 그 로마의 황제가 네로 황제인데 기독교를 엄청 박해 핍박했지요. 근데 그때 이 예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응하려고 그랬는지 엄청난 격변이 일어나요. 로마 그 황제들의 그 등극과 폐위에서 1년 안에 황제가 4번이나 바뀐다고 하면 여러분 믿어지겠습니까? <laughs> 실제로 이런 일이 로마 역사에 나타났어요. 바로 이때 일어난 거예요. 이처럼 황제가 세워지고 또 폐위되고 하는 것이 반복되어지면서 자연히 로마의 기강이 약화되고 힘이 분산되는 이 틈을 이용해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로마 제국 천하에 있었던 각 식민지 국가 민족들이 반란을 일으키는 거예요. 독립을 하기 위해서. 그때 유대 민족도 로마의 반기를 들고 독립을 위한 전쟁을 일으키죠. 바로 이것이 유명한 유대 전쟁인데요. 이게 한 5, 6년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처음에 이제 그 네로가 베스파니아스라고 하는 장군을 파견합니다. 그의 아들 베스파니아스 아들 티투스와 함께 예루살렘 정복을 위해서 파견이 되죠. 이들이 와서요, 맨 먼저 갈릴리부터 점령해요. 그리고 갈릴리를 점령한 다음에 점점 예루살렘으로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오늘의 말씀 20절부터 24절에 예수님이 뭐라 했는가 하면요, 예루살렘의 멸망에 대한 직접적인 언급을 이렇게 했어요. 너희가 예루살렘의 군대들에게 에워싸이는 것을 보거든 그 멸망에 가까운 줄을 알라 그랬어요. 지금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이요, 30년 정도의 시차를 두고 하신 말씀이에요. 실제로 AD 70년에 이제 예루살렘이 함락되어지는데, 함락되기 약 3년 전에 이 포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갈릴리를 먼저 정복한 베스파니아스 티투스 군대가 예루살렘으로 올라와서 예루살렘을 포위하는 거예요. 약이 3년간 포위했다 그래요. 다 이게 이 요세푸스의 역사 기록에 나온 이야기들입니다. 그렇게 하면서 마치 그 엄청난 막 거기서 유대 민족들을 죽이는 일들이 벌어집니다. 사실 유대 반란을 일으킨 것은 이 유대 민족들 가운데 열심당원 강경파들에 의해서 이게 된 것이거든요. 온건파들은 어떤 그 외교 정책으로 이 평화를 유지하려 했는데 결국은 강경파들의 그 발언이 우세해서 결국은 이렇게 독립전쟁을 일으키고 이런 지금 진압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때 이 로마 군대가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면서 3년간을 그렇게 하게 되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너희가 예루살렘의 군대들에게 에워싸인 것을 보면 멸망에 가까운 줄 알고 유대에 있는 자들은 뭐 이것저것 따질 거 없이 도망가라 그랬어요. 너희 성내에 있는 자들은 성에서 나갈 것이고 성 밖에 촌락에 있는 자들은 성으로 절대 들어가지 말고 너희가 피하여 도망가라 그랬어요.
그래서 로마의 군대가 실제로 그 예루살렘을 포위하기 시작했을 때 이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한 그리스도인들은 요단강 동편에 있는 베레아 지방, 지금 그 지역이 이제 페트라라 그러는데, 그 당시에 펠라라고 하는 그 지방으로 도피해서 그들이 보호를 받았다고 하는 그러한 그 주석가들의 견해도 있습니다. 그 역사의 그 고증으로 남아있는 것이죠. 자, 우리가 지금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이렇게 점검하고 있는 것은요, 예수님의 말씀이 예언이 그대로 예루살렘 멸망과 관련해서 일어났다 하는 것이죠. 특별히 누가복음 19장 44절에 예루살렘 성이 멸망당할 때에요, 로마 군들에 의해서 유대의 그 어린 아이들이 땅에 패대기 쳐서 막 죽임을 당하는 무자비한 학살이 일어나는 그런 말씀도 예수님이 미리 하셨거든요. 그대로 됐어요. 그대로. 이때 약 110만 명 이상이 로마군에 의해서 학살을 당하고 약 10만 명 정도가 포로로 잡혀갔다 그래요. 이제 포로로 잡혀가는 것은 이제 뭐 노인들이나 어린이들은 제껴놓고 아리따운 여성들이나 힘께나 쓸 수 있는 남성들 막 다 잡아 노예로 팔아먹기 위해서 잡혀가는 것이죠. 근데 처참한 형벌이, 재난이, 그들을 향한 징벌이 그 땅에 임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예수님 오늘 주신 말씀 예언의 마지막 구절이 어떻게 지금 마치고 있습니까? 24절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들이 칼날에 죽임을 당하며 모든 이방에 사로잡혀 가겠고, 정말 그렇게 됐습니다. 그리고 뭐라 했어요? 예루살렘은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리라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주목할 필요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1947년에 이스라엘이 드디어 팔레스틴에 영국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독립국가를 창설했기 때문에 이제 다 회복이 된 것이 아니겠는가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이방인의 때가 다 차고 이방인들에게 밟혔던 때가 끝나고 회복된 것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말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실제 우리 현실을 보십시오. 지금 유대인들 가운데 자신들이 다시 1947년에 세운 팔레스틴 그 유대 땅으로 돌아간 사람은요 5분의 1밖에 되지 않습니다. 5명 가운데 1명만 지금 돌아온 것밖에 안 돼요. 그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예루살렘 그 성전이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예루살렘이요? 그 참 유대민족의 상징인 그 성전이 지금 반 나눠져서 반은 모슬렘 들이 차지하고 있고 반은 유대민족이 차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런 거 봐서도 아직 회복된 게 아니라 생각할 수가 있고, 또 한 가지 유대인들은 아직도 메시아 주닉이라고 일부 사람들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던 메시아 그리스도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아직도 예수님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보내주셨던 약속했던 그 메시아 그리스도를 받고 있지 않지 않았습니까? 우리가 이런 걸로 봐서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이방인들에게 밟히라 하는 이 말씀이 아직까지 이방인의 때가 차지 않았다는 것을, 그리고 아직도 이방인들에게 밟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제가 오늘 <laughs> 예수님의 예루살렘 멸망과 또 이것을 하나의 예표로 삼아서 세상 종말 끝날에 있을 어떤 것들에 대한 말씀을 함께 나눴는데요. 결국 오늘 말씀의 결론을 제가 어떻게 하게 되는가. 예수님께서 이 종말 교훈을 통해서 지금 우리에게 주시는 구체적인 그 준비가 무엇인가는 내일 말씀에 나와요. 근데 오늘 제가 미리 땡겨서 말한다고 하면은 예루살렘의 멸망과 관련되어 나타났던 이런 천재지변, 민족 분규, 또 자연재해 이런 것들은 하나의 예표라는 것이죠. 이것이 누가가 이 책을, 이 복음서를 쓴 누가 자신의 시대에 이걸 경험했거든요. 예루살렘 멸망을요. 근데 그것으로만 끝내서 쓴 게 아니에요. 이어지는 내일의 말씀에 보게 되면 그 역사의 지평이 인자의 임하심, 예수님의 재림하실 때도 이러한 오히려 더 본질적인 그런 재앙들이, 예를 들면 천재지변, 또 자연재앙, 민족 간의 분규, 또 전염병의 창궐 등등 이런 것들이 나타나고 또 그리스도의 복음을 또 박해하는 것도 나타날 것이며, 그러나 그것들이 그 기간이 길지는 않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18절에 너희 머리털 하나도 상하지 아니하리라, 너희의 인내로 너희 영혼을 얻으리라. 핍박 가운데서도 보호를 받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계시록에서 3년만 3년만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어떤 제한된 기간 동안에 42달 제한된 기간 동안의 핍박인데요. 너희가 너희의 인내로 영혼을 얻으리라 하는 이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우리가 끝까지 신앙을 지켜야 된다는 것을 생각합니다. 더불어 한 가지 꼭 기억할 게 있어요. 뭐냐? 결국은 하나님이 보실 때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민족, 결국은 이 예루살렘의 멸망으로 나타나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보내주신 메시아 그리스도 우리 예수님을 거부하고 악한 죄악 가운데 나아가는 이 세상의 모습을 보실 때에 하나님은 당장이라도 세상을 멸하고 싶으실 거예요. 그러나 오늘 마지막 말씀에 나온 것처럼 아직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가 아직 아닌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보류하고 있어요. 보류. 이 역사와 시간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세상을 금방 당장이라도 심판할 수 있지만은 역사 보존의 그러한 섭리 가운데 두고 있는 것이 왜 그럴까요?
우리가 창세기 9장 12절 17절 말씀 보면 인간의 그 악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자연의 은총들은 세상 끝날까지 계속 주신다고 약속했거든요. 무지개 언약이에요, 이것이요. 우리가 지금 얼마나 참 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고 있는가를 알아야 됩니다. 제가 우리 집에 어항 속에다 이 고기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저는 매일 아침과 저녁으로 먹이를 주면서 이 물고기들을 바라보면서 생각을 해요. 내가 너희들에게 먹이를 주고 또 산소 공급이 되도록 산소 여과기를 설치해주고 또 때로는 또 물을 정화시켜주기도 하고 이 물고기들의 전적인 생명과 보호가 나한테 달렸어. 여러분, 우리 인간들이 잘나서 이 세상 역사가 이렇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우리가 살아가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자연 보호에서 참 손길만 떼셔도 금방 세상은 끝나는 거예요. 제가 언젠가 인터넷 기사를 읽어보니까요, 우리 지구와 가장 가까운 달과 화성에는요, 하루에도 수백 수천 개의 운석들이 떨어진다 그래요. 예? 생각해 보세요. 소행성들이요, 이 천체에 부딪혀갖고 떨어지는 파편들인데요, 그게 운석이라 그러는데요, 어마어마하게 막 그 몇 톤, 막 몇백 킬로, 몇 천, 몇 톤씩 되는 것들 막 떨어집니다. 여러분, 지구도 하나의 하나님 앞에서 이 우주의 하나 지구별이에요. 근데 왜 지구에는 그런 달이나 제일 가까운 달이나 화성에 떨어지는 왜 운석들이 지구에는 왜 안 떨어질까요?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것들이에요. 우리가 밤하늘에 볼 때 별똥별들이 팍 푸른빛을 띠고 막 들어오다가 사라지지 않습니까? 다 이게 지구로 날아오는 사실 운석들인데 이 대기권을 통과하는 과정에서 다 이것들이 산화돼 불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 떨어진다 해도 조그만 뭐 덩어리로 떨어질 수 있겠죠. 어쨌든 하나님의 돌보심과 보호가 이 지금 지구에 <laughs> 우리가 인간 세상을 지금 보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은 다 사실은 창세기 8장과 9장에 나와 있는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서 인간의 생각이 어려서부터 악하고 그 계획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는 <clears throat> 악한 것들이지만 하나님께서 자연 혜택을 거두지 아니하시고 악인들의 밭이나 선인들의 밭에 동일하게 비를 내려주시고 햇빛을 내려주심으로 먹고 살게 하시고 보호하신 것을 동일하게 나가고 있어요. 왜? 왜 이렇게 하십니까? 왜? 이유가 있죠. 마태복음 24장 14절에 예수님이 분명히 말씀했어요. 왜 세상 종말이 아직 임하지 않고 왜 보류되고 있느냐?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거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어야 하리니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랬습니다. 이건 뭘 말합니까?
아직 이 복음을 더 듣고 그 영혼이 구원받아야 될 그런 이방인의 때가 차기까지 하나님께 돌아와야 될 이방인의 수가 아직 안 찼거든요. 이 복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금방이라도 멸하고 싶으신 이 인간 죄악 세상에 대해서도 역사를 아직까지 보존해 주고 있는 이유가 된다는 생각하면서 오늘 우리의 신앙과 삶이 나 잘난 멋으로 사는 것이 아니고 내 배를 내 부유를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 보존의 그 원리에 목적에 맞춰서 우리들의 신앙과 삶을 맞춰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복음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pass over, 다 지나갈 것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와 복음을 위한 것들은 영원히 남아서 주님 앞에 영광이 돌려지며 기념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주님, 우리에게 예루살렘의 멸망에 즈음하여 나타난 징조들이 무엇인지 말씀하시며 또 실제로 예루살렘의 멸망이 이른 것처럼 이 세상 끝에도 주님이 임하시는 그때에 나타날 징조들과 또 세상의 멸망의 때에 어떻게 될 것인가를 이미 다 우리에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시작과 끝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 싸우니 주여, 주의 복음을 위하여 주의 나라를 위하여 이 몸과 마음을 들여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을 존귀하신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마쳤습니다. 감사합니다.